울진군 읍내리 은어다리암 남대천 하류에 나왔습니다. 평해 남대천도 있고요. 울진읍을 가로지르는 남대천도 있습니다. 남대천이 두 종류의 남대천이 있습니다. 평해 남대천과 울진읍 남대천, 이 두 이름이 같습니다. 지금 배, 비가 와가지고요, 남대천이 뚫렸습니다. 뚫렸기 때문에 어떨까 하고 <clears throat> 한번 살펴보러 가는 중입니다. 요걸 이제 한번 보고요. 요 기수역을 한번 보고 갯목을 한번 살펴보고요. 왕피천으로, 저쪽 건너편에 왕피천이죠. 여기는 이제 캠핑장이 되겠습니다. 카라반 캠핑장이 되겠습니다. 파도는 꽤 높아요. 한 일 점 오에서 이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. 지금 갈매기들이 앉아 있는 거 보니까 저건 왜가리죠? 천연기념물. 아, 요 밑으로 해서 와야 되네. 요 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와야 되네. 여기는 이제 비로 토사가 무너져 내렸습니다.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. 지금 차로 이쪽으로 진입이 안 됩니다. 펜스를 쳐놔가지고 저쪽 건너편을 해가지고 진입을 해야 되죠. 물은 남쪽으로 흘러가네요. 티가 좀 보이고 있습니다. 티가 좀 보이고 있고, 물고기는 아, 안 보여요.
옛날에 이쪽으로 은어가 많이 올라갔었는데요. 네, 어릴 때만 해도. 아, 저 올라가네. 잔챙이들이 올라가네요. 예, 은어들이 올라갑니다. 예, 은어들이 올라가는 모습이 보였습니다. 그래도 지금 요, 요, 가쪽으로 해가지고 몇 마리 올라가네요. 큰 고기가 보이지 않습니다. 황어라도 보일만 한데 황어도 보이지 않고, 일단은 여기는 패스. 어, 남대천은 어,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는 투망이 안 될 것 같아요. 티도 많고 어, 고기도 안 보이고, 좀 전에 요 왜가리하고 요 갈매기 있던 이유가 그 올라가는 은어를 잡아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었네요. 아, 나름대로 저 전략적 선택이죠. <laughs> 야, 새들의 전략적 선택이 되겠습니다. 야, 고기가 이렇게 이쪽에 딱 없네요. 원래 이쪽이 고기가 많이 안 붙습니다. 왕피천보다 덜 붙어요. 이게 수량이 적어 가지고 덜 붙습니다. 그러면은 어, 남대천에서는 이걸로 방송을 마치도록 하고요. 잠시 후에 왕피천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이상입니다. 아, 저 어선에 한 대 나가네.